전통의 멋과 자연의 아름다운 경관, 문화의 향기로 시민들의 행복을 더하는 곳. 안녕하세요. 시니어 광주방송국 서포터즈입니다. 오늘은 무등산 자락 전통의 품에서 보고 배우고 즐기는 광주 전통문화관을 소개합니다. 광주 전통문화관은 한 폭의 산수와 같은 자연 경관과 어우러져 2000평 대지에 조성된 무등산 봉우리와 명소 이름을 딴 한옥 건물입니다. 서석당, 입석당, 세인당과 야외 공연장 너덜마당이 자연 경관과 어우러져 있는 전통 문화관입니다. 공연과 문화행사 공간으로 쓰이는 서석당, 다양한 체험장으로 이용하는 입석당, 드넓은 야외 공연장 너덜마당, 전통문화 전수와 작품 전시가 이루어지는 무형문화재 전수관으로 구성된 이곳에서 우리의 전통문화는 날마다 새로운 빛을 더해갑니다. 무형문화재와 지역예술단체의 공연을 무료로 감상할 수 있는 국악공연, 시지정 무형문화재에게 직접 문화예술을 배울 수 있는 시민대상 예술강좌, 광주 전통문화관은 시지정 무형문화재로 인정된 예능 보유자, 기능 보유자와 함께 우리 지역의 전통을 꾸준히 이어가며 전통의 깊이를 더해갑니다. 배우고 즐기는 동안 옛것의 가치와 소중함이 우리 마음을 풍요롭게 채워갑니다. 풍요로운 문화의 빛으로 무등산 자락을 아름답게 수놓을 광주 전통문화관입니다.